체육대회 우리 경주시민교회 전교인 체육대회를 시작을 선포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참 잘하셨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은혜의 날 되십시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우리 전교인 체육대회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또 복된 날, 또 저희 시민교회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전교인 체육대회로 이 귀한 자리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주 안에 아름다운 교제와 연합 하나님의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20장 우리 순서지 오른쪽 편에 있습니다. 찬송가 220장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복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맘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고 주님 앞에 온갖 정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발 시선 남 섬기는 종의 몸을 몸소에게 보이셨네. 사랑하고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반피바다 안목이요 영태여 친구들이요 악몽같이 신이라고 마음으로 하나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우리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김동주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 이 시간 경주시민교회 전교인 체육대회로 한자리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장소를 준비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어린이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기쁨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 주님이 채워주시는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자리를 위해 기쁜 마음으로 달려온 모든 성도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고 또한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성도님들 주님께서 일일이 형통과 사죄를 하시오니 치유와 위로와 사랑이 가득 공급되어 은혜와 찬양이 가득한 삶이 되게 채워 주옵소서. 오늘 행사를 위해 준비하신 위원장님을 비롯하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마음을 다해 준비한 귀한 손길들 위해 주님의 크신 위로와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체육대회를 통해 성도 간의 유대와 사랑이 더욱 다져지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활동 순서마다 배려와 격려로 행복한 교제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교회 밖으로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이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귀한 예배 되게 하옵소서.
모든 활동 가운데 안전을 지켜주시고 우리 모두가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주 안에서 더욱 하나가 되는 화합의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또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고 말씀을 듣는 우리들의 마음과 귀가 열려 전해지는 모든 말씀이 저희 심령 가운데 깊게 임하게 하옵소서. 체육대회를 통해 그리스도의 정신을 더욱 깊이 새기며 하나의 공동체로 성장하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니다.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우리 순서지에 있는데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병사로 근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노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인사는 승리의 관을 얻도록 합시다. 승리의 관을 얻도록 합시다. 오늘 참 날씨가 좋죠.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이 일들을 위해서 참 많은 성도님들이 관심과 또 적극적인 또 오늘 보니까 참여, 더불어서 기도, 물질 후원, 안팎으로 참 많이 애를 써주신 것 같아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시민교회를 참으로 사랑해 주셔서 30년 넘게 평안하게 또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 문 목사님, 권영 목사님, 여러분 그 많은 사랑과 힘을 통해서 또 원로 목사로 추대받게 하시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또 어제는 노회에서 공로 목사로 추대까지 했습니다. 안팎으로 목사님께서 강단을 잘 지켜내시고 또 강단뿐만 아니라 또 지역을 돌아보고 살피면서 복음적인 사역들을 교회와 그리고 노회 협력체계 안에서 잘 갖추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권 목사님께서 부족한 종을 이제 바턴을 넘겨주었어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바턴을 넘겨준 것처럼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하나님께서 또 여러분을 통해서 주의 종을 이곳으로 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우리 시민교회가, 아니 한국교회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많이 침체되었던 것들이 사실입니다. 교회 학교 없는 것이 더 많아졌고요. 성도들도 많이 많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었죠. 경기도 보아도 경제적으로 보아도 많이 한국교회가 어려웠던 것이 사실이고 한국 경제가 좀 힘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번에 특별히 이 전교인 체육대회를 허락하시면서 디딤돌의 시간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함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한 자리에 함께 나와서 얼굴을 보고 서로 격려하는 시간들, 그리고 주님의 사랑으로 허리를 숙이고 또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도약하는 이러한 계기, 시발점이 필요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시민교회 이렇게 전교인 체육대회를 허락해 주신 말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진행되어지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사고 한 건도 일어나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비전이 한 생명 돌아보고 한 생명 구원하는 것이고, 또 올해 표어가 성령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 옆 사람에게 한번 이야기하세요. 성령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 예, 성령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체육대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힘을 얻게 하고 또 달려가야 할 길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 기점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짧게 은혜를 나누고 또 전교인 체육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러시아의 피겨 여자 선수 카밀라 발리에바라고 혹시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카밀라 발리에바, 피겨 요정인데요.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 이 종목에 우승을 했던 피겨 선수입니다. 근데 도핑 테스트를 했는데 세상에 양성 반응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신문에서는 이게 머리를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왜 그랬을까요? 처음에 그 금메달 땄을 때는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여기 1인자였다 이 말이잖아요. 그런데 도핑 테스트를 해서 결과가 양성 반응이 나와서 그 금메달을 잃게 되면서 머리를 감싸요. 다시 말하면 무슨 일일까요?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운동 경기에서 규칙을 잘 지키는 것은 무엇으로 연결이 될까요? 승리. 카밀라 발리예바에게는 금메달 자기 목에 걸 수 있는 기회였지만 그 운동 규칙의 그 규칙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승리, 결국은 금메달을 다시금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신앙생활도 매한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믿음의 승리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원하세요? 그러면요, 거기에 가려면 바로 규칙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규칙을 잘 지킨다는 말은 뭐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고 말씀대로 사는 인생. 저와 여러분 그런 인생만 살 수만 있다면요, 정말 행복한 인생, 승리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독교를 향해서 용서와 무조건적인 사랑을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착각을 해요. 용서와 무조건적인 사랑, 이건 뭐 규칙이 없어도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지 않으면 진짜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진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의 승리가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니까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지키는 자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로부터도 사랑을 받고 나는 그에게 나를 드러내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잖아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양한 사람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까? 방법 없습니다. 사도 요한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 그 룰, 규칙을 잘 지켜낼 때에 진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보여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이 사실을 너무너무 잘 알아요. 알면서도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욕심을 좀 냅니다. 내 감정 따라 살고 세상의 풍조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 어찌 보면 안타까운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어요.
말씀대로 살면요 손해보는 일이 더 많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경쟁 사회에서 밀려갈 때도 많고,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세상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거나 아니면 자존심 상한 일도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해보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많이 쳐요. 그래서 욕심도 내보고 자존심도 끝까지 지켜보고, 그리고 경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불법도 저지르는 것이 혹여나 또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신앙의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손해를 봅시다. 따라서 손해를 보고 경쟁에도 지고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목사님, 저는 그렇게 못하겠어요. 내 자존심도 좀 지켜야 되겠고 경쟁에도 이기고 싶고 손해보기 싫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십자가는요, 죽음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었고 부활을 맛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는 놀라운 결과를 우리가 눈으로 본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좀 손해보고 경계에 지고 때로는 자존심이 짓밟힌다 해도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거고 그 상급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방법대로 살면 이긴 것 같죠? 사람들의 눈은 속일 수 있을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어요. 오늘 우리가 체육대회를 하는데요, 정직한 패배자, 정직한 패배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목사님 그럼 모든 님이 다 져줘야 됩니까? 아닙니다. 이기십시오. 이기십시오. 그래서 오늘 전교인 체육대회가 신앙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승리의 관 꼭 서라고 말씀하셨으니 정말 우리가 달려갈 때에 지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간 주의 백성들 위해 승리의 관을 씌워주는 은혜의 하나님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장 4절 5절 6절 보면 각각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병사가 나옵니다. 병사는 얽매이지 말고 불러주신 자의 뭐가 되라? 기쁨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경계는요, 지지 말라 그래요. 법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의 관 써 주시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수고한 농부는요, 곡식을 먼저 받는다 그럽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오늘 이 디모데후서 2장 4절부터 6절의 말씀을 가슴에 잘 담고 체육대회에 임하고, 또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 광야의 여정 가운데 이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분의 룰과 규칙대로 살아가기를 몸부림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온전히 성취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체육대회가 되기를 원하고 일평생의 삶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전교인 체육대회를 두고 하나님께 주신 귀한 말씀들, 그 룰과 규칙을 떠나지 않으면 우리들 인생 가운데 당신을 드러내신다, 나타내신다, 결국 하나님께는 영광이 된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가치와 이론과 논리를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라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 눈속임이 될 수도 있고 그들에게 두려움을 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원치 않은 방법인 것을 알고 끝까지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승리의 관 얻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놀라운 일 가운데 저희들도 동행하기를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시간에는요, 우리 어노인팅 worship팀에서 특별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순서의 타이틀은 내 영이 주를 떠나 라는 우리 곡목으로 하나님께 몸으로 몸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뜨거운 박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내 영이 주를 떠나 그 어디로 가리까? 나를 지키신 주님 주 앞에 섭니다. 내 영이 주를 떠나 그 어디로 가리까? 내 영의 피난처 그 품에 안기 내 내 영이 주를 떠나 그 어디로 가리까? 내 영혼의 기대자 그분의 안기 내가 세상을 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주의 손이 나를 이끄시네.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부르시네. 주님의 내 주님 거기 계시네. 나를 보지 않나 주님의 영이 함께하네. 하늘을 나를 잡으며 그 능력이 없으리. 천지에 많으신 분 나와 함께 영원히 영원히. 죽음이 나를 가둔 던져도 내 주님 거기 계시네. 주님의 영이 주님의 영이 계시네. 주님의 영이 함께하네.
예, 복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 워십팀에게 뜨거운 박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봉헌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귀한 전교인 체육대회 가운데 믿음의 권속들 이 귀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 손으로 나오지 않고 11조로 리모델링 부활 그리고 선교 1,000번째 헌금으로 또 이정생 집사 우리 김장 청년 성애 감사로 박은영 권사, 권태자 집사, 조은호 장로, 고용숙 권사, 임현숙 권사 신방 감사로 다양한 범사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귀한 예물 기쁘게 흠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손길 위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독으로 그 생이 마르지 않고 떡반죽 그릇이 늘 차고 넘치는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예물이 사람을 살리고 세우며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뜻을 세우되 견고히 세워나가고 하나님 많은 사람들, 사회적인 약자들, 고아와 과부들, 하나님 아버지 필요한 모든 이들에게 이 물질이 사용되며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광고는 우리 한 장로님께서 처음에 잘 오리엔테이션 하신 것 같고요. 끝나고 나면 다 같이 움직이지 말고 우리 사진 꼭 촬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하심의 역사가 전교의 체육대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허리를 동이고 연합과 화목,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디딤돌의 시간이 되어 영적인 성장과 부흥을 소망하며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주님을 향해 달려가기를 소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위해, 오늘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 위해, 그리고 가정과 직장과 삶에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